먼저 히브리서 9장에 있는 말씀을 좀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 죄송합니다. 12절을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여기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도 상쾌한 아침입니다. 어떻게 평안한 잠 주무셨습니까? 네, 저는 거룩이란 제목으로 일주일을 좀 같이 지내면서 거룩이란 데 정의를 좀 다시 한번 여러분 내리길 원합니다. 구별된 것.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떨어지기 위해서 구별된 것이 아니라 타락한 우리와 분리된, 어쩌면 죄로 인해서 분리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경계에 서 계시며 오염된 우리를 다시 한번 주님의 손으로 만지셔서 우리를 깨끗게 정화시킨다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은 오염되다란 제목으로 같이 좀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로 인하여 어떻게 당신께서 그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죄사함에 대한 방법을 아십니까? 우리의 죄가 깨끗해지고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창세기 2장 17절에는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으면 그 죄의 값으로 죽음을, 우리의 생명을 값으로 치러야 되는 것에 대하여 여러분 다 익히 알고 계시죠? 그것에 대해서 로마서 6장 23절에는 말하기를 죄의 값은 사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늘에 간다면 우리는 죄 없는 상태로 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는 반드시 무엇을 요구하기 때문에요? 고린도전서 15장에 말하는 것처럼 사망이 쏘는 것은 우리가 품고 있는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무엇이죠? 생명을 생명으로 갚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어린 양 되시는 누구에게? 자신에게 모든 죄를 전가시킨 후에 그 어린 양의 생명으로 우리의 생명을 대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레위기 17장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좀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레위기 17장입니다.
레위기 17장 제가 11절의 말씀을 좀 읽겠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분명한 것은 피에 대하여서 정확하게 짚어 말하기를 피에 무엇이 있다? 생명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피를 먹는 것에 대하여 대단히 조심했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이 그 전쟁 중에 뭘 먹으면 그래요? 그가 허기져서 더 전쟁을 할 수 없을 때에 그가 꿀을 찍어 먹음으로 사울에게 정죄를 다 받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히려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짐승들을 너무 허기져서 뭐 하고요? 피를 빼지 못한 상태로 먹는 죄를 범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히브리서 9장 21절에는 22절에 말하기를 피 흘림이 없은즉 무엇이 없다? 사함이, 죄를 사하는 방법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가 그렇게 중요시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쩌면 십자가는 흉물 중에 흉물 아닙니까? 제 목걸이에 단두대를 걸고 다닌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혹시 저희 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거실에 전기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의자가 놓여 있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근데 어느 때부터인지 몰라도 이 가장 흉측한 흉물이 우리에게 사랑의 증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다시 말하면 그것이 의미 있는 것은 그 생명이 누구에게 나를 위해서 희생되었다는 것을 느낄 때 그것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입니다. 어느 의미 모르는 이가 가지고 있는 십자가의 의미는요, 흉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이에게는 그 의미를 깨달은 자만큼, 그 의미를 아는 자만큼 그 십자가의 가치는 높아질 것이고 그 의미는 우리에게 생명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한 죄사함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레위기 15장의 말씀을 좀 보시겠습니다. 15장 31절의 말씀을 제가 좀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로 그 가운데 있는 내 장막을 더럽히고 그 부정한 중에서 죽음을 면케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중심에 성소를 세우고 그들이 지은 죄가 있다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양과 염소와 예물 하나를 가지고 어디에 가죠? 그 성소에 갑니다. 그리고 그의 생각나는 죄, 생각나지 않는 죄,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에 대한 화목제, 모든 것들을 같이 다 어떻게 하고요?
그 제물 위에 안수하여 그 전가시킨 후에 그의 죽음을 보고 돌아오면서 어떻게 해요? 내 죄가 다 깨끗하게 씻음을 받았다. 그런데 여기 하젤 박사님은 그의 소논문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부정과 오염의 원인, 반역, 불순종, 우상숭배, 패역 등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부정, 오염에 대해 말하고 있다. 그중 탐해는 구약에 160번 정도 쓰인다. 바로 이 레위기 15장 31절에 쓰여지는 말씀입니다. 성소는 시체를 만지고도 자신을 정결케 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몰렉에게 아비를 바침으로써 열국에 가증한 일을 따름으로써 성소 안에 가증한 물건을 둠으로써 제사장에 의해 더럽혀질 수 있다. 다시 말하면 하젤 박사님 좀 더 이야기하면서 15장 31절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이와 같이 패역과 반역과 불순종과 다른 방법으로도 성소가 더럽혀질 수 있지만 하나는 성소 자체가 우리의 죄에 대하여 더럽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피는 깨끗게 하는 정결의 의미도 있지만 다른 의미는 철저하게 부정하고 오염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왜 열두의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가기를 그렇게 두려워했습니까? 몸에 출혈이 있는 자는 부정함으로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들의 의식법이 하나님 앞에 성소에 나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조차도 시체를 만진 사람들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가 밖에서 7일을 지내다 돌아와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의 특성 중에 하나는, 아니, 피의 특성 중에 하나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깨끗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죄를 성소가 오염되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 머릿속에 제 마음속에 이 말씀이 제게 왜 이렇게 깊이 다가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요, 예수님께서는 그 성소를 거룩한 곳으로 구별하셨지만 여러분과 저의 죄를 보관하는 곳으로 구별하셨습니다. 저는 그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그 성소가 거룩하여 깨끗한 것이 우선이 아니라 그분 자신이 모든 죄를 감당하여 그곳에 자신이 오염되어 그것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다시 말하면 철저하게 그분께서 나의 죄로 인해서 더럽혀짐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도 나의 성소에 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라고 말씀하시죠.
화절 박사님은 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대속죄일의 목적은 백성의 정결이 아니라 성소의 정결을 강조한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대속죄일의 은혜의 시기라 하는 것은 그 더럽혀져 있던 우리의 모든 죄들이 어떻게 되는 결과를 갖게 되는 거예요? 드디어 죄의 근본인 아사셀 염소에게. 그러므로 그때 두 제비 뽑아졌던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염소에게 뭐 하는 장면이 없다고 하젤 박사님 이야기하냐면 특별히 안수하는 장면이 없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죄를 하나님의 성소로 옮기는 것은 합당합니까? 우리가 은혜의 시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죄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피로 하나님 안에 은혜 안에 우리가 나가져야 할 것이며 그렇게 그 성소는 역설적으로 더럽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레위 16장 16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모든 부정, 여러분 이 16절에는 죄의 종류에 대한 세 가지의 종류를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정, 범한, 죄, 이것에 대해서 토모트, 피시햄, 하토탐 다 죄에 대한 정의에 대한 모든 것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성소에서 이 모든 속죄의 사업이 완벽하게 해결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저는 우리의 깨끗함을 주님께서 당신께서 더럽혀짐으로 주신 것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이사야서 1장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입니다. 4절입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여러분, 패역한 백성이요라고 말하면서 그분께서 중심을 잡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뇨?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그분께서 우리에게 잘못됐다고 말합니다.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 마당만 밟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로 인하여 더럽혀지는 것에 대하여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죄를 염불 외우듯이 외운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성소는 그 피를 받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라기 1장에서 말하는 그 내용 아닙니까? 저는 것, 바보 같은 것, 우리에게 의미 없는 것들을, 그리고 심지어는 이 일이 얼른 마치고 돌아가야지, 어떻게 내가 죄 지은 것이 있으면 그건 꺼름직하니까 빨리 성소에 가서 뭘 해버려야 돼요? 이 양을 잡음으로 해결하고 끝내버린다는 그의 생각이 번폐스러운 일이라고 성경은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6절에. 그럼에도 성소는 그 죄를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는 우리 죄를 주홍같이 눈같이 희게 할 그분 앞에 우리의 진정과 마음을 다해서 죄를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더러운 죄를 품으셔서 당신께서 오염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깨끗함, 정결함, 완전함, 거룩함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해서 여러분, 우리의 죄를 고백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우리의 죄가 주님의 품 안에 간직되어질 때 우리가 깨끗함을 여러분 경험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한 번의 우리의 기도가 어떠한 생명이 드려짐에 대하여, 한 번의 우리의 주님께 나옴이 어떻게 그 어린 양이 희생되는지에 대하여 깨달음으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계속 되어지는 찬양 예배, 네, 지난 화요일에도 너무 유익하고 참 좋은 순서였습니다. 여러분이 더 많이 참여하셔서 말씀하셔서 이 유익한 그리고 은혜로운 찬양의 예배에 더 많이 참여해 주시고 같이 참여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 차량에 대해서 여러분 끊임없이 광고가 나가고 있는 것 아시죠? 어쩌면 선교 사업을 위해서 쓰여지는 이 차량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